부등식인데 순환소수가 있는 이런 부등식 문제 풀 때는 대소비교가 아닌 형태들은 전부 다 뭘로 문제 푸는 게 좋다? 분수로 바꿔서 해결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래서 가운데 3분의 1, 자, 0.x 만족하는 여기서 자연수인데 0.x 순환, 0.x 순환이고 어차피 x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 소수점 첫째 자리이기 때문에 x가 들어갈 수 있는 수는 어떤 수에서부터? 1에서부터 9까지밖에 못 들어가 얘들아. 선생님 0은요? 0 들어가면 0.0이면 걔는 0이기 때문에, 그치? 그럼 얘는 분수로 바꾸면 얼마가 돼? 9분의 x가 되겠지, 그치? 그래서 여기는 9분의 x 그리고 5분의 4. 첫 번째 방식으로 할 건데요. 자, 분모를 뭘로 통분하면 다 좋을까요? 이 부등식 같은 경우도 크다 작다기 때문에 얼마로?
45,
45로 통분을 해볼까요? 그럼 여기는 45 분의 여기는 얼마가 돼? 15. 여기는 9분의 몇 x?
15,
5x. 5, 아니 45분의 5x. 맞나?
아,
여기는 45분의 36이 되다 보니까 결국 이런 형태가 되는 겁니다. 그럼 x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 3 맞아요? 4, 5, 6, 7 되나?
네.
8은 안 되지, 그치? 그래서 이렇게 3, 4, 5, 6, 7 이렇게 들어갈 수 있다 라고 하는 거 첫 번째랑, 두 번째는 이걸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더라고. 순환소수로 바꿔볼까? 3분의 1? 쟤는 3분의 1은 9분의 얼마야? 3이지. 그럼 쟤를 소수로 바꾸면 0.3 순환일 겁니다. 그쵸? 그럼 0.x 순환. 5분의 4는 10분의 8이다 보니까 얼마야? 0.8이지. 그러면 0.3 순환보다는 크고 0.8보다는 작은 순환소수니까 0.3, 0.4 순환, 0.5 순환, 0.6 순환, 0.7 순환. 이렇게 해서 5개구나. 이렇게 구해도 상관없다란 얘기야. 무슨 얘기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근데 둘 다 알고 있어야 돼.